단판 이십만 기어? 다섯 시간 기어?
제발 이십만 원 땡기자. 제발. 오케이, 레벨 상태 너무 좋고요. 요즘 제가 리퍼가 잘 되거든요. 리퍼 지금 승률 개 좋아. 보세요. 사십칠 퍼센트?
우리 호시하자.
아, 호시 뭔 호시야.
호구 시그마?
호그 시그마.
아니 뛰는 거 해야죠. 아누비스인데.
맞아.
아 뭐야 뭐야 근태야?
아니 씨발 무슨 레파토리가 똑같아.
곤증 갖고 있잖아 저 사람. 아니 상대는 삐라 있고 우리는 근태고.
상대 삐라랑 라무늘보 있다고? 라무늘보랑 삐라가 누구야? 삐라는 힐러 같고.
아니야.
저 사람들한테 저 사람 패작 뛰어오잖아. 저 사람들한테는 안 죽지.
근태가 어디 있는데? 벵갈호랑이 뒤질라 하나. 적팀에 근태라는데요 나물보니. 벵갈호랑이 뭐 뒤지고 싶나 이 새끼야.
아니 뽕을 왜 안 써?
벵갈이 잡으러 가자.
잘해 잘해 잘해.
아 또 주먹 힐 줘야죠. 그래야지 또 이제
참교육디? 예.
아 진짜 정신 정신 똑바로 차려라 이 새끼들아.
근태야 막 헛웃음 나오나? 어? 새끼 요즘에 이거 어? 너무 나대.
그 아메가메 돌진 한번 해줘요. 그걸로 유명하잖아.
진짜 맞기 전에 게임이나 하세요. 게임이나 하세요. 아니 상대방 걔네 저 사람도 유튜버인데 유튜버한테 질 거예요?
전 유튜버가 아닌데요.
개피.
될것 같은데.
개피. 겐지 힐, 겐지 힐. 리퍼 힐.
새끼야. 어.
근데 브리 원이야? 브리 원? 네.
어 근데 우리 길 리가 없네.
이거 할만한데 근데?
세 명, 세 명 밟어, 세 명 밟어, 세 명 밟어. 이 두 칸 볼게.
거점, 거점, 거점! 제발!
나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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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어.
뭐 잡아놨으니까 빨리 그대로 와봐, 빨리 가, 봐봐.
아, 좋아.
어!
불이 졌어, 불이 졌어, 불이 졌어.
하나, 둘, 와.
파라 할게요.
메르시는 못 따라줄 듯해요.
내 파라 스타일 알지? 나 정면에서 싸우는 거.
약간 무슨 느낌인지 알겠어.
언덕에서 싸워요. 약간 저돌적이야.
이번 판 승리 이십만 원 걸렸다는데. 근모닝. 나물모닝 개빡김 갑시다 진짜.
힐도 잘 줘. 이거 무조건 이겨요. 무조건 이겨 이거. 나 프리 딜이야.
주방
얘 지금 정신 못 차려요 지금.
위에 파라, 위에 파라, 위에 파라. 윈스턴 부좋아.
와, 야 파라 저 어떻게 보냐?
나 궁 있어. 주방 주셔야 돼요. 궁 대놓고 쓸 거니까.
오케이.
자, 주방 준비하세요.
없어 없어 없어.
몇 초야? 주방 몇 초인지 말해봐. 몇 초인지 말해줘.
이 초.
일 초. 지금 줘. 왜 안 줘?
어, 안 보여 안 보여.
왜 안 줬어? 씨발 나 썼으면 뒤질 뻔했다.
야 근데 이거 파라 볼 거 좀 꺼내야 되는 거 아이가? 아니 파라를 제가 조지려고요.
파라 위에 너무 깝쳐요 진짜.
나 초월 있음.
머가리 부셔버리고 싶어요.
아, 야, 애들아 왜 진입이 안 되노 이거? 파라 저 어떻게 안 되나?
솔맥 솔맥 은근 좋아. 뽕 팔아줄래? 뽕 팔아? 뽕 팔아 줘봐.
어, 나,
아 줘. 아 왜 안 줘? 뽕 팔아 달라고.
어, 나한테 윈, 난 윈스턴한테, 윈스턴한테 왔어.
알아.
아 이거 팀 팀워크 존나 안 맞네 이거.
아, 죽을 걸 그냥.
아 몰라.
튀기 전에 녹을 수 있었을 텐데.
너네 아, 너, 아, 너네한테 주문 안 할게요. 아 이거 주문하다가 개말려 내가. 너네 못 믿으니까 이제 신뢰 신뢰 잃었어.
아, 씨발.
아, 할만한가?
얼마나 얼마나.
나이스, 나이스 한조. 이거 교환나면 무조건.
이게 안 죽어? 지금 상대방 입장에서는 파라 진짜 골칫거리야. 아 파라 왜 이렇게 잘할까?
나이스.
나이스 윈선 필 윈선 필.
아, 어떡해. 제발.
윈스까지 잡아놨는데 한조가 나와.
와, 파라.
파라 좀 잡으시라고 해서 솔맥이 나온 거잖아.
아, 맞지, 맞지. 너무하네.
어, 삼 초.
아나 개피, 아나 커, 맥크리 커.
윈스파라.
와, 야, 파라 저게 저렇게 좋았나?
나와봐.
기다려봐, 준비 관리 좀 하자.
나와봐, 나와봐.
어디 안 가?
젠야타 컷이요.
아이고.
어.
나왔으면 다시 들어가세요 아저씨. 지금 상대편 입장에서는 지금 난리 났어요. 파라 못 본다고.
아, 피 나왔어요.
디바가 아 씨발 딜러 새끼들 파라 존나 못 보네. 내가 디바한다. 이 마인드. 파, 주방 있어?
아, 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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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썼어.
없어, 없어. 없어, 없어. 이런 씨발 거 아프다.
디바님 파라를 마크하셔야죠. 디바를 하셨으면. 써, 써. 호빵 없다. 호빵 없어도 써도 돼. 호빵 없어도 써도 돼.
낄 것 같아. 못 낄 것 같아. 못 낄 것 같아.
가게, 안- 가게 없어. 가게 아직, 가게 아직이야.
각을 만드는 것도 능력이야.
다시 만들었잖아. 오케이, 오케이. 만들었잖아. 만들었잖아.
잘 만들었다, 이건.
만들었잖아.
아씨. 젠야타 이 개새끼. 쟤 초월 있다.
파라 컷! 별거 없구만 저거. 내가 딜러 했으면 진작에 잡았겠다.
아니, 힐을 넣으세요, 젠야타님. 어, 저게 무슨 힐을 안 넣고 계속 무슨 파라 잡았다고.
떨어지라고요?
나이뚜.
원숭이님 그 궁으로 초월을 그 빼주실 수 있습니까?
노력해볼게요.
근데 지금 가야 돼 가려면. 랠리도 써요. 지금 막턴이 삼십 초, 삼십 초면 그거 써야 돼.
야, 윈
뺐어요.
나이스.
아, 뺐어, 뺐어.
난 할 거 했어. 아, 근데 내가 뒤졌다. 포커싱 당했어.
정면 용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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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죽여줄게.
치우.
용서.
아이, 씨발.
아메가메 분.
딱딱컷.
아, 그태님 만나서 영광이었습니다.
풀어줄게.
뭐 하셨어요?
아유 수고하셨습니다. 아씨 좀 힘들죠? 제 파라.
아, 근모닝. 참격을 해야 제맛인데 이거. 어, 파라 근데 좀 진짜 잘하네. 완전 저 인정 잘 안 하거든요. 이게 항상 어. 잘하는 애들은 왜 어떤 게 있냐면은 정말 짜증이 납니다.
이따가 자기 전에 그 나무늘보 거 한, 한 편 보고 삐라코 한 편 보고 딱 꿀잠 자야겠다. 핸드폰으로 딱 다시 보기 보면서 아유 이 부분에서 내가 힘들었구나. <laughs> 야, 개피 진짜 많어. 야, 뭐야 이거 다 잡았다. 갑자기 힘드네. 자리야님 혹시 자탄 쓴 적 있어요? 이제 뭘 궁금해서 그래. 자탄 당신은 혹시 일 거점에 채운 적이 있습니까?
뭐라 쳐 떠드는 거야 새끼야.
아니 궁금해서 그래요.
이제 스파시비지 마.
아니 저기 애쉬 왜 안 보는 거야?
아, 아 하기 싫다.
애쉬 너무 프리딜이잖아.
자리야님 <laughs> 자탄 빨리 쓰고 바꾸셔야겠어요.
덧가 이 새끼야. 너 이
어?
아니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
새끼야.
아니 이제 이 잠깐만 이제 구십 퍼센트인데 지금 바꾸면 어떡해.
게임 게임 집중하세요, 님들. 뭐 족같은 소리만 하고 있어.
바로 씨발 메시 에크리를 갖다가 저한테 상대라고 하니. 여보로 개새끼야.
자탄을 안 써? 자탄을 쓰고 바꿔야 하지 않을까?
나무들보가 씨발 얘기하는 것 빼고 아주 존나 이 애미가 너 버린 것 마냥 똑같이 새끼야.
자탄을 그냥 버렸어.
아 진짜.
풀탱탱
잠깐만 나 지금 상처받았어요.
여보로 팔아 개 씨발 새끼야.
좋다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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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가리 좋아 다, 잡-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내가 다 잡았어 내가 다 잡았어.
저 달아요, 저. 더 달아요. 아, 씨.
뭐 어떤 게 불만인지는 알겠는데 좀 싸우지 말고 대충 서로 맞춰서 합시다. 어쨌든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를 주지 말아야 되지 않겠어요?
아 훌륭하세요. 그 아나님.
아저씨, 맞는 말이긴 한데 전 열심히 하고 있어요.
예. 방금 방금 삑사리 레전드.
포인트 포인트.
자리야 컷.
네, 네.
이놈 재활용이 안 되네.
맞아요. 얘기입니다.
한마디 하자면 목소리부터 일단 안경 찐따 한남이야.
아.
말했지 내가 씨발 정신병 공익 안경 찐따 한남이라고.
게리야 미안해 돌아와.
근데 쟤 왜 왜 던져?
크크루 삥뿌.
야 이 새끼야 오란다고 진짜 오냐 이 씨발놈아. 다시 꺼져 이 새끼야.
흐악!
좋댔누. 되나?
막턴 비벼야 돼.
승부 승부사 왔습니다.
나도 줘 그거 저거.
나눠 나눠 나눠. 나만 케어 나만 케어 나만 케어 나만 케어.
몇 방이야? 힐 좀 줘봐 힐 좀.
좆됐다.
포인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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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밟아.
내가 밟을게 내가 밟을게 내가 밟을게 내가 밟고 있어.
우리 솔저 있잖아. 우리 솔저 있잖아. 막아줘.
좆됐다. 에이스다 에이스. <laughs>
아 씨발 힘들다 힘들어.
야 바스티온 개쩔었다.